저도 이 부분에 대해서 좀 궁금했어요. 중대재해처벌법이 이제 시행이 되면서 뭐 건설업계가 힘들다, 전반적으로 뭐 굉장히 힘들다, 어렵다라는 이야기를 하는데 저도 마찬가지고요. 이게 중대재해처벌법이 도대체 뭘까? 뉴스를 보긴 해도 잘 느낌이 오지 않더라고요. 우리 기자님께서 좀 구체적으로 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, 이 중대재해처벌법은 이제 지난 2022년 1월부터 시행이 되고 있습니다. 건설 현장에서 발생하는 인명사고 등 이 안전사고에 대한 사업주나 경영 책임자에 대한 안전 확보 의무를 강화하는 게 이 법안의 의의인데요. 자, 여기서 이 중대재해란 뭐 예를 들어서 공사 현장에서 뭐 한 명 이상의 사망자가 발생을 했거나 혹은 동일한 사고로 인해서 6개월 이상 치료가 필요한 부상자가 뭐 2명 이상 발생을 하거나 혹은 뭐 동일한 유해 요인으로 급성 중독 등 직업성 질병자가 1년 이내 3명 이상 발생하는 경우를 말합니다. 이런 중대재해가 발생을 하면은 사업주나 경영 책임자가 안전보건 의무를 소홀히 한 사실이 이제 발견이 될 수가 있겠죠. 그런 경우에는 1년 이상의 징역 또는 10억 원 미만 벌금에 처하도록 하고 있습니다. 그 건설사 같은 경우는 이 중대재해처벌법이 시행이 된 다음에 이른바 그 CSO라고 안전 최고 책임자라는 이제 직책을 많이들 넣고 있어요. 그래서 뭐 안전에 대해서 조금 더 이제 신경을 쓰겠다라는 의미가 되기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만약에 이렇게 중대재해처벌법에 걸렸을 경우 막상 책임을 져야 되는 최고 책임자보다는 이 CSO가 바람맞고 방패막이를 하는 거 아니냐, 뭐 이런 비판을 받은 경우도 있었습니다. 자, 그리고 올해부터 쟁점이 되는 부분이 그 2022년 시행 초기 당시에는 상시 근로자 50인 이상 법인 기업을 대상으로 우선 시행이 됐었습니다. 이게 2년간의 유예 기간을 거쳤고요. 지금 2년이 지났죠. 그래서 1월 달부터 50인 미만 기업 공사금액 50억 원 미만에 대해서도 지금 시행이 되고 있습니다. 그 지난달 27일에는 중대재해처벌법 유예 법안이 국회 본회의에서 처리가 이제 무산이 됐어요. 그러면서 5인 이상 50명 미만 사업장에도 법이 확대 시행이 되고 있습니다. 이렇게 되면은 그 이른바 그 중소기업 혹은 영세 기업들이 사실 좀 불편해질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 중소기업들이 뭐 현장 상황을 고려하지 않은 좀 지나친 법안이다라고 반발을 하면서 이 중대재해처벌법 유예를 지금 촉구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아까 뭐 건설업계 사례를 하나 뭐 여쭤보셨는데 이 중대재해처벌법 대상이냐 아니냐를 놓고 사실 제일 많이 언급됐던 건설사 하나를 보자면은 뭐 HDC 현대산업개발을 들어볼 수가 있겠죠. 지난해 9월 달에 그 김학용 국민의힘 의원실이 국토안전관리원으로부터 제출받은 이 건설 현장 안전사고 현황에 따르면요. 2019년 7월부터 지난해 6월까지 이 현대산업개발 현장에서 사고로 숨진 노동자가 총 16명이라고 합니다. 대표적인 사고가 아마 그 다들 기억을 하실 겁니다. 이 작업자 6명이 잔해에 깔려서 숨졌던 2022년 1월 광주 화정 아이파크 붕괴 사고죠.
이게 중대재해처벌법 시행을 2주 정도 앞둔 시점에 발생을 하면서 좀 뭐 논란이 되기도 했어요. 그리고 이제 이번 달 1일에도 경기도 평택시에서 이제 아이파크 2차 공사장 지하 2층에서 이 건설 자재가 근로자들을 덮치는 사고가 발생을 했는데요. 이 사고로 2명이 다쳤고 그중에 1명이 병원으로 옮겨져서 치료를 받던 중에 이제 사망을 하는 일이 있었습니다. 고용노동부가 이제 이 현재 시공사를 대상으로 중처법 이제 위반 여부에 대한 조사를 착수 중에 있다고 합니다.
일단.